다음 3번 꽃망울. 자, 꽃망울은 꽃망울 하고 발음되는데 주의할 건 치읓이 곧바로 니은으로 발음될 수는 없어. 이해돼? 즉 이렇게 뒤에 오는 말이 자음이 오면 얘는 무조건 대표음이 나게 돼. 그럼 꽃의 대표음은 뭐야? 디귿이죠. 그렇죠? 먼저 디귿 대표음이 나고 이 디귿이 비음, 미음을 만나서 최종적으로 비음, 니은으로 바뀌는 거야. 치읓이 곧바로 니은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따라서 여기서 일어나는 음운현상은 두 번 일어난 거지. 한 번은 뭐야? 음절의 끝소리 규칙. 또 한 번은 비음화. 비음이 뭐야? 미음, 니은, 이응을 비음이라 하죠? 이 비음으로 변하면 비음화. 비음으로 변하니까 비음화. 따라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과 비음화가 일어났지. 정답은 몇 번? 3번. 왜 3번인지 알겠어요? 다음 광활로. 이번에는 비음, 니은이 유음, 리을이 됐지? 우리 리을을 유음이라 하죠? 리을은 유음이라고 부르고 미음, 니은, 이응은 비음이라고 부르지. 따라서 니은이 리을로, 광활로 유음이 됐으니까 뭐라고 이름 붙이면 돼? 유음화. 4번은 유음화가 일어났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자, 다음 5번. 띄어쓰기가 바른 것은 1번. 그 사고는 여러 가지 규칙을 도외시하였기 때문이야. 일단 이렇게 밑줄을 주지 않았을 때가 우리 밑줄을 주었을 때보다 더 어렵죠. 왜냐면 뭘 물었는지 판단하는 것부터가 필요하니까. 자, 이런 띄어쓰기 문제에서는 절대 명사를 가지고 일부러 묻는 경우는 드물고, 그리고 또한 대부분 우리가 띄어쓰기 공부하면서 평소에 주의했던 것들을 물어보게 돼요. 그러면 선생님이 문법 시간에도 무슨 말을 했냐면, 우리말에 어떤 단어 뒤에 하다가 붙어서 동사나 형용사가 만들어지면 이는 모두 접미사라고 그랬죠. 접미사가 붙은 파생어라고 했지. 기억나? 일하다, 공부하다, 노력하다 이거 다.